네, CT6 트렁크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트렁크는 이지 트렁크 기능도 갖고 있어서 키를 소지한 채로 발을 트렁크 밑에 집어넣으면 이렇게 열리고요. 공간은 광활합니다. 굉장히 크죠. 어떤 별도의 파티션을 공간을 나눠 놓은 거는 요 그물망 하나뿐이 없는데, 그리고 이건 휠 락이네요. 그러니까 이거 도둑들이 휠 떼가는 거 방지하려고 요게 요 모양의 렌치가 있지 않으면 풀지 못하게끔 휠 락이 있는 건데 특이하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퓨즈 박스가 있는데, 이런 마감은 좀 GM스러운 마감이고, 그리고 저쪽은 skid-through가 있는 공간이고요. 또 이 밑엔 스페어 타이어가 자리 잡고 있어요. 근데 스페어 타이어 휠이 이렇게 멋진 스페어 타이어도 또 드물게 보는 것 같아요. 휠이 굉장히 멋지네. 그리고 역시 버튼식으로 닫힙니다. 닫히는 소리는 꽤 있네요. CT6는 그리고 참 화려한 것도 있거든요. 특히나 조명류가 그런데 실내에 있는 ambient light는 화려하진 않습니다. 이렇게 도어 트림이라든지 아니면 대시보드 밑에 2열도 마찬가지고요. 저렇게 도어 트림에 들어간 정도이고 이 색깔을 바꿀 수는 없어요. 이쪽 운전석도 마찬가지로 들어가고, 하지만 이것보다 더 화려한 부분은 이런 군데군데 들어간 조명들이에요. 도어 스텝에 있는 캐딜락 엠블렘, 그리고 2열도 마찬가지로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이런 footlamp도 모두 하얀색 LED를 썼죠. 그리고 이런 등들도 모두 LED 타입입니다. 이런 발밑에도 상당히 화려하죠. 빛이 어떤 눈이 피로하게 센 그 정도 수준은 아니어가지고 고급 거실에 앉은 듯한 느낌을 줍니다. 또 바깥에서 볼 경우에도 지금 빛이 세서 지금 비상등을 일부러 켜봤거든요. 잘 보이시게끔 상당히 강렬하죠. 그래서 전면은 물론이고요. 뒤로 돌아가더라도 이쪽 이제 윙커도 사이드 리피터도 이렇게 달려 있고요. 뒤에서도 상당히 화려합니다. 그래서 앞뒤 어디에서 보더라도 그런 시인성은 상당히 뛰어날 것 같아요. 그리고 후방 안개등은 이 밑에 들어와서 이거는 참 안개 꼈을 때만 써야 되죠. 그리고 트렁크 밑에는 이렇게 캐딜락 엠블렘 모양이 드려지는데 귀여우면서도 좀 임팩트가 있어요. 주변을 환하게 밝히는 수준은 아닙니다만 꽤 재밌습니다. 요 밑에 조명구를 통해서 이렇게 엠블렘을 비춰줍니다. 또 하나 그리고 대단한 게 하나 있는데 바로 트렁크입니다.
트렁크 여기에도 마치 도어스텝처럼 이런 라이트가 들어가 있고, 특이하게 트렁크 램프가 이쪽에 박혀 있어요. 이렇게 이쪽 밑을 이용한 차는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네, 이 영상은 CT6 뒷자리의 공간을 보여드리려는 거고요. 휠베이스가 자그마치 3100mm가 넘는 3108mm나 되다 보니까 부족한 게 없죠. 광활하고요. legroom은 특히나 굳이 주먹을 넣지 않더라도 주먹은 지금 뭐 한 3개 들어갈 공간이 나오는데, 그런 넓은 것뿐만이 아니라 이런 다리 넣는 공간까지도 지금 심지어 운전석을 제 시트 포지션에 맞춘 거거든요. 그랬더니 발을 집어넣으려고 보니까 너무 멀어서 잘 뻗어지지도 않네요. 일부러라도 뻗어보면 발 등까지도 이렇게 잘 들어가죠. 그리고 옆에 공간도 상당히 넓습니다. 이 폭이 1880mm거든요. 그래서 팔걸이라든지 벨트 라인도 높기 때문에 쾌적한 시야를 갖고 있고, 또 이런 수동식 차양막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도 참 쓸모 있는 옵션 편의사양이죠. 그리고 이쪽에 쪽창이 있는데 쪽창을 안쪽을 이렇게 깎아놨잖아요. 그래서 이 C필러는 두껍습니다만 탑승자가 이 공간을 통해서도 잘 볼 수 있게끔 해놨습니다. 그리고 CT6는 5인승이지만 가운데가 굉장히 높게 튀어나와 있어서 두 사람이 편히 앉는 게 더 나을 것 같습니다. 이 센터 armrest도 보면은 상당히 마감을 잘 해놨어요. 바느질이라든지 이런 색깔 조합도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열어보면은 공간도 큼지막해요. 그리고 마감도 잘 돼 있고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HDMI가 있고, 그리고 USB 슬롯 두 개가 있는데 여기를 통해서 이 화면, 지금은 들어가 있는데 이 화면 디스플레이에다가 영상을 띄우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어폰 슬롯도 있고, 또 여기는 볼륨 조절하는 것도 갖추고 있고요. 그리고 2열 승객을 위해서 블루투스 헤드셋이 이렇게 있어요. 이것도 아마 보스 제품이지 않을까 싶은데 디지털 오디오라고 캐딜락이라고 아예 잘 마감을 해놨네요. 그리고 이쪽에는 push select channel, 그러니까 눌러서 채널을 바꾸는 거고 볼륨 조절도 할 수 있고, 그러니까 우리 모터사이클에서 세나 조절하는 방식과 비슷합니다. 그리고 리모컨으로도 조절을 할 수 있죠. 그래서 요 밑에 거 갖다가 왼쪽 화면을 조절할지 오른쪽 화면을 조정할지 정하는 거고, 볼륨과 채널, 그리고 위에서 메뉴 고르는 것, 홈과 전원, 오른쪽으로 해서 전원을 눌러보면 이렇게 나오죠. 지금 USB가 꽂혀 있지 않기 때문에 찾을 수 없다고, 장치 찾을 수 없다고는 뜨는데 이렇게 설정할 수가 있고요. 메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메뉴가 나옵니다. 화면 기울이기를 해서 각도까지도 조절이 되네요.
네, 탑승자 키에 따라서 시야도 다를 테니까요. 그리고 밝기를 조절한다든지 전원 상태 기억, 버전 정보, 유선 헤드폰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슬롯이 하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어떤 오디오를 들을지, 왼쪽 화면 걸 들을 거냐 오른쪽 화면을 들을 거냐를 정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시 나가보면 폰트가 깔끔해서 이쪽 뒤에 있는 글씨 크기가 깔끔해서 이건 좋네요. 해상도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CT6는 2열 승객을 위한 공조장치도 갖고 있습니다. 2열도 독립식이라서 켜보면 온도를 따로 조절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바람 방향이라든지 풍량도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도 이런 파나레이 오디오가 들어갔다는 이런 고급스러운 스피커가, 센터 스피커가 자리 잡고 있어서 CT6에서 가장 큰 어떤 무기랄까요? 장점 중에 하나는 이 오디오 시스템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여기에도 마사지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보면은 이건 이제 센터 화면으로 표시가 되는데, 지금 이거는 등받이를 튀어나오게 할지 말지를 정하는 거고요. 윗등, 아랫등, 그리고 얘는 위쪽 등받이. 이 CT6는 시트가 참 좋네요. 지금 밀면 앞으로 나오는 거고요. 근데 여전히 앞과 마찬가지로 이 조작하는 버튼들이 살짝 좀 어렵습니다. 이걸로 다 조절하는 게 아니라 이것과 이걸로 지금 방향을 모두 함께 조절을 해야 돼서 좀 헷갈려요. 그리고 시트도 지금 이렇게 슬라이딩이라든지 완전히 풀 플랫이 되진 않지만 상당히 좀 reclining이라든지 편한, 쉬기 편한 자세로 연출이 되고요. 그리고 이 버튼은 바로 한 번에 마사지가 작동하는 버튼입니다. CT6가 이런 2열에 상당히 많이 신경을 썼네요. 그래서 다시 좀 더 마사지 얘기를 해보면, 요거는 이제 롤, 안마, 스트레치, 요추, 강도를 조정하는 거예요. 3은 가장 세게, 1은 좀 약하게. 그리고 2열에도 컵홀더가 여기 자리 잡고 있죠. 이 버튼은 한 번에 원상태로 돌리는 버튼이네요. 나갈 때, 차에서 나간다는 의미잖아요. 아이콘이. 눌러보면 차 시트가 원상태로 돌아갑니다. 열선과 통풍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도 rear sunshade를 한 번에 올리고, 이건 또 위에 썬루프 차양막이네요. 그리고 여기는 재떨이가 이렇게 있고요. 참 고급스럽네요. CT6는 디테일한 부분을 상당히 많이 신경 썼습니다.
2열에서 바라보면은 요런 앵글이 나오고요. 네, 이 영상은 이제 뒤에 카시트를 설치했을 적에 어떤지 보여드리는 영상이고요. 워낙에 휠베이스 자체가 큰 차라서 3.1m가 되는 차다 보니까 굉장히 광활해요. 그래서 아이가 앉고도 이렇게 편안한 공간이 나옵니다. 그리고 또 저쪽 차양막도 수동으로 이렇게 칠 수가 있어서 이 부분도 상당히 어떤 뒷자리에 사람을 모시고 다닐 때뿐만이 아니라 아이에게도 특히나 그 차양막은 필요할 때가 많은데, 그래, 좋습니다.
아빠 나오면 안 돼.